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오후고요. 오늘 낮 열두 시까지 어, 루디아 수제 공, 어, 루디아 공방 수제분 어, 또 삼천오백 명 이벤트 어, 뽑기 마감을 하기로 되어 있는 시간이고요. 네, 그 확인한 결과 열두 시 이후에 댓글은 없는 걸로 되었고요. 어, 삼, 삼백구십 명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어, 처음에 이벤트 공지한 대로 이벤트 참여 글은 루디아 화이팅이고요. 이벤트 글에, 어, 그, 이 글귀가 없는, 루디아 화이팅 글귀가 없는 것은, 어, 설령 당첨이 되더라도, 에, 무, 어, 무효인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차상을 한 명 더 뽑을 건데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 윤영균 교수님께서 그 이벤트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무지의 방울복랑금 커팅을 한 자구를 선물로 주시기로 하셨는데요. 그래서 아차상 한 분을 더 뽑겠습니다. 이 무지의 방울복랑금 커팅은 십일월 이일 날 하셨고 십일월 육일 날, 아, 포트에 심은 아이인데 아직 뿌리는 안 났을 것 같다고 그러시는데요. 어, 한 분에게, 어, 새 아이를 나눔을 하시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아, 윤영균 교수님한테 감사드리고요. 그 아차상으로 뽑힌 여섯 번째 분에게는, 어, 이 그 무지 방울복랑금 커팅한 새 아이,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뽑아보겠습니다. 어, 불러왔고요. 이계정님, 아, 축하합니다. 루디아 화이팅. 네, 이계정님 일 등으로 네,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어, 이분은 기타 치는, 아, 기타, 기타 치는 사과 아지매 이순옥 거창고제 사과, 거창, 거창고제 사과. 반갑습니다. 다육이 전문가 님이셔요. 이웃 맺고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분은 그냥 응원하셨네요. 두 번째 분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아, 베란다 유기 욕심을 부려봅니다. 이벤트 참여합니다. 네, 여기도 실격입니다. 다시 한번 추첨하겠습니다. 조은정님 삼천오백 명 구독자 축하합니다. 이벤트 참여합니다. 루디아 화이팅. 네, 두 번째로 조은정님 되셨습니다. 네, 세 번째 당첨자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고순자님, 아, 축하합니다. 구독자 삼만 오천 십만 쭉쭉 성장하세요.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루디아 화이팅! 이벤트에 참여합니다. 네, 고순자님, 네, 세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십만까지 가면 좋죠. 네, 네 번째로 뽑겠습니다. 아, 레몬 향기님, 루디아 화이팅! 전부자님 구독 삼천오백 명 축하드립니다. 화분이 너무 이쁘네요. 네, 네 번째로 레몬 향기님, 네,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섯 번째 불러오겠습니다. 이현자님, 어, 삼천오백 축하 축하합니다. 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루디아 화이팅! 너무 고급지고 이쁘네요. 수고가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섯 번째 이현자님 되셨고요. 아차상 한 분 뽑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하이라이트일 것 같습니다. 아, 레인보우님, 루디아 화이팅! 아, 꽝이어도 즐기는 마음으로 참여하는데 이번엔 욕심이 나네요. 꼭 행운이 올길 바라며 참여해봅니다. 레인보우님, 아, 희망하시는 대로 아차상이라도 되셨습니다. 무지방울복랑금 새아이 커팅한 거 우리 윤영근 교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하니까요. 어, 제가 메일 주소 설명란과 고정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아, 오늘이 화요일이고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댓글로 주소, 성함, 전화번호 주셔야 제가 목요일 오전 중에 보낼 거고요. 여기 다섯 분 당첨되신 분들은 화분 하나에 어, 다육이 한 포트씩을 해서 두 아이를 보내드릴 거고, 수요일날 오전에 에, 오후 여섯 시까지 답을 주셔야 제가 목요일 오전 중 택배 보내고요. 혹시라도, 어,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댓글이 없으시면, 어, 확인 안 되시는 걸로 알고 임의대로, 어, 여기 지금 수제공방 삼천오백 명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신 분 중에서 예, 그 누락자 부분을 선정해서 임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건은, 어, 누구 거 구분 없이 그냥 랜덤으로 포장된 상태로, 어, 들어오는 주소대로 붙여서 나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천오백 명 이벤트, 어, 루디아 수제 공방, 네, 에, 이 이벤트는 네, 이렇게 해서 추첨 마무리 짓겠습니다.